내가 널 얼마나 사랑하는지 나의 모든 것을 걸고 너를 만났고 너의 모든 순간을 너의 모든 맘을 가장 먼저 함께 할 거야. 내가 널 얼마나 기다리는지 나의 모든 것을 걸고 너를 얻었고 너의 작은 신음도 작은 웃음에도 가장 먼저 널 찾을 거야. 내 사랑아.
불교 신자가 구십 퍼센트가 넘는 미얀마. 이 사람들이 늙고 병들어 치료를 하지 못할 때 마지막으로 병이 낫길 기대하며 부처님에게 기도하러 오는 곳, 바로 이 따바와 명상센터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제대로 된 치료를 받지 못하고 있었다. 그저 숨이 붙어있는 한 그 사람들이 믿는 부처님께 기도하는 것뿐이었다. 명상센터의 병동은 바이러스, 에이즈, 중증 등 총 다섯 개의 병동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우리는 바이러스 병동을 나와서 중증 병동으로 이동했다. 중증 환자들이 있는 병동은 생각보다 처참했다. 아무것도 먹지 못해 뼈밖에 없는 환자들. 한 여자가 고통 속에 울부짖는다. 이 여자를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저 복음을 전하는 일뿐이었다. 류칠현 선교사님의 생기침으로 환자의 고통을 완화시켜준다. 치료가 끝난 환자에게 우린 다시 한번 복음을 전한다.
마비 환자에게 생기침 치료로 기적이 일어날 거라는 믿음. 그 믿음을 붙잡고 환자를 치료하는 류칠현 선교사의 전투 같은 치료 사역. 그래서일까, 손발이 펴지지 않던 환자가 손발이 펴지고 태어나 처음 치료를 받아봤다는 이 환자. 우리가 복음을 전하자 복음을 받아들이고 흐느끼기 시작한다.
하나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온전케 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을 믿고 천국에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이 마지막 시간까지 주님 한, 항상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께서 붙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천국 백성으로 삼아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소망 없고 빛도 없는 어두운 세상을 하나님이 사랑하사 우리에게 오셨네. 예언하신 약속대로 말씀이 육신되어 하늘 영광 버리시고 이 땅으로 오셨네. 찬양하세 우리 주 삼위일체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주 영원토록 찬양합니다. 주가 지으신 모든 세상을 구원하려 영광의 주 예수님이 죽음을 택하셨네. 그 고통 속에서도 주의 뜻 기억하사 길을 잃은 우릴 위해 십자가를 지셨네. 찬양하세 우리 주 삼위일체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주 영원토록 찬양합니다. 찬양하세 우리 주 삼위일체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주
이 시간 보여주시고 주님께 드렸습니다. 주님 영광 받으시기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영원토록 찬양합니다. 부활하신 그 아침 닫힌 무덤 열리고 죽임 당한 어린 죽음을 이기셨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을 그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받는 영혼 삼아 주시옵소서.
생명의 길 되시는 그리스도를 통해 아버지께 오는 자 모두 회복되리라.
마지막 때에 십자가에 달리도 예수님을 믿음으로 택한 자들처럼 하나님 마지막 때에 예수님으로 인하여 구원받는 심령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가 세우신 교회 성령이 이끄시네.
예수님 용서하여 주시고 천국 백성 삼아 주시고 남은 살아있는 기간 동안 늘 함께하여 주시고 그리스도의 보혈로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영원한 주의 복음 무너지지 않으리. 주의 보혈로 인해 나는 자유케 됐네.
주님 들어주시기를 간절히 주님께 위탁합니다. 주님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옵소서.
예수의 사랑으로 새 생명을 얻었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찬양하세 우리 주 삼위일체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주 영원토록 찬양합니다. 찬양하세 우리 주
마음 아픈 거 다 털어버려. 다 털어버려. 마음 아픈 거. 어? 네가 중풍이 오는 것도 우측, 우측으로 중풍이 온 것도 네 마음에서 온 거야. 응?
찬양합니다.
힘내, 힘내.
찬양하세 우리 주 삼위일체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주 영원토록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